당대회 결정 관철의 첫 해 진건을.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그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이런 문제, 문제로 다 일관된 회의고, 지난 시기 우리 일꾼 속이 남아있던 그, 그 대연한 사고방식, 예, 낡은 그 사고 관점을 불살라버리는 역사적인 회의였습니다. 실제 인민들에게 독을 줄 수 있는 실질적인 계획이 되지 못하고 그저 현상 유지나 하고 보신나 하면서 적당히 그저 만세나 부르고 이런 이렇게 계획을 세웠다는 그 나라의 경제부문 일꾼들이 이 정말 그 당의 의도에 맞게 조국의 아픔을 덜기 위해서 스스로 만짐을 지고 뛰고 있는가 하는 걸 다 자책하게 됐고, 이런 방향에서 작전하고 실천하고 이렇게 해나가려고 합니다.
이 행정경제 일꾼들이 실무 능력이 낮, 낮고 자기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사회주의 기업 책임관리제의 이 우월성이 나타나지 못하고 경영관리, 지역관리에서 개선을 일으키지 못하고 능히 활성화되고 일어설 수 있는 공장들이 자기 역할을 못하는 측면이 많습니다. 전략적인 분석을 진행하고 예측을 하고 이걸 할 만한 실력을 가진 인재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 이걸 절실히 느끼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 원수님께서 명철하게 이번에 밝혔습니다. 저도 이 부분을 자자고 새기면서 실무 능력을 높여가지고 모두 다 막힘없이 그 어떤 과제도 주어도 막힘없이 다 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갖추게 이 사업에 많은 품을 넣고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걸 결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번에 확고한 신심을 가졌습니다. 어떤 자세로, 어떤 사상 관점을 가지고 일해야 되겠나. 정말 우리 당이 또 우리 인민이 부여한 이 막중한 이 시대적 의무감을 다해서 올해 이제 그 우리 앞에 제시된 이 전투적 과업들을 빛나게 관철하는 것으로서 이제라도 당원으로서 일꾼으로서 자기의 본분과 사명을 다해 나가자고 합니다.
목표도 뚜렷하고 실천 방도도 명백해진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자체의 과학기술 역량을 튼튼히 꾸리면서 과학자, 기술자 위가의 사업을 더 잘 진행해 나감으로써 제기되는 모든 문제를 과학기술의 힘으로 풀어나가겠습니다.
우리 화학공업 부문이 실제 용을 쓰고 나가야 인민생활 향상에서 전변이 일어나고 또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실질적인 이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시대적 사명감을 깊이 자각하고 올해 우리한테 우리 화학공업 부문에 제시된 과업들을 예, 무조건 철저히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전진과 혁신의 강력한 무기를 우리 모두가 받아놨습니다. 정말 우리 일꾼들이 사업태도 일본세에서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라. 이거 얼마나 간곡히 강조하셨습니까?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간곡한 당부를 심장에 쪼아받고 새로운 어개는 계획 수행을 담보하게 될 결정적인 대책들을 다시 세워가지고 반드시 무조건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더 많은 철강재 생산으로 당을 보위할 이런 불타는 맹세로 끌어번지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예공들 모두는 이거 어떻게 하면 한 톤의 샘물이라도 더 뽑아서 나라의 철강재 생산에 이바지할 것인가, 이렇게 서로서로 경험도 나누고 지혜도 합치면서 차지당 샘물 생산량을 누리게 한 사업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체 부문의 약한 부분들을 이거 정비 보강하고 또 과학기술적으로 더욱 완비하게 한 사업을 짜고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